얘도 관 따개진 사주죠.
예.
예, 관 따개진 사주예요.
이런 경우는 목화운이 오면 좋잖아요, 그죠?
자, 여기에 있는 금이 가장 강하죠.
예.
화보다 금이 강한 거예요.
예.
예, 금이 강해요. 이 금이 재가 되고, 얘가 생해주는 글자가 이제 수죠.
예.
관이죠.
예.
관이 여기는 아주 튼튼합니다.
예.
이 관이 자리를 옮기면 매우 약해지죠.
아, 예.
그거를 어떻게 해요? 계사자합으로 잡죠.
예.
이게 운에서는 계수 하나 이쪽에 있는 거 이거 잡아주면 최고 운이래요.
어,
무토운이겠죠?
예.
예, 무토운이에요. 당연히 이 목화가 들어와서 얘가 튼튼해져야 병신 합하고 있잖아요. 얘는 여기서 봐서는 이렇게 봐서는 관을 막 추구하는 것 같은데 사주 원국에서는 병신 합해가지고 재를 합하고 있으니까 돈 벌려는 욕심이 막 많은 거예요. 자, 병신대운은 당연히 안 좋죠. 예, 안 좋습니다. 이거는 금이 강해지면 고통이에요. 돈 때문에 고통이에요. 돈에 감당이 안 돼요. 짐을 지고 산으로 올라가는 형이에요. 제가 왕한데 또 이렇게 왕해지면. 그래서 여기는 위아래가 다 힘들고 15살까지 공부해야 되는데 재가 들어왔으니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요?
또?
항마제.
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재가 들어왔으니까 마가 꼈다 이게. 공부하는데 마가 꼈다. 공부하는 시절에는 재운이 그렇게 좋은 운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15세가 돼서 기미대운이 됩니다. 기미대운 좋아요, 안 좋아요?
뭐 그런 대로 괜찮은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계사 제압하는 게 저거가 좀 하는 게 좀 극하는 게 좀.
자, 얘를 잡는 거는 100% 좋을 수는 없어요. 항상 아까 앞전 사주가 상관 경관 했었잖아요. 여기도 상관이에요. 상관을 갖고 정관을 잡는 거는 그렇게 좋은 형태가 아니에요.
예.
형태 자체가. 그러니까 얘를 잡아서 좋은 일이 생긴다 해도 꼭 뒤탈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군수 보궐선거를 해서 군수가 됐어요. 근데 나중에 부정 선거, 예, 그런 형태 되긴 됐는데 뒤탈이 따르는 거예요.
그게 드러나네.
그런 형태예요. 항상 잡기는 잡았는데 뒤탈이 따르는 게 상관을 갖고 정관을 잡는 거예요.
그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다고 꼭 항상 얘기해 줘야 돼, 이거는. 그리고 미는?
봄이야.
미가 금을 생하지 않으니까 그거는 아무 상관없는 거고, 미가 와서 오미 합해요.
그래도 뭐 효율이 없네.
네, 별일 없어요, 이거는. 뭐 사오미 이제 화국이 돼서 화가 좀 더 튼튼해졌다.
예.
오미 합해서 저거를 뭐 합반해버렸다 이렇게 보지는 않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운은 뭔가 이루는 것 같지만, 예, 속 시원하지 않아요.
음.
명쾌하지 않고요. 항상 좀 뭔가 미적지근하면서 그런 형태의 운이에요. 자, 지금까지 온 중에 이제 가장 좋은 이 운이죠.
예.
그것도 튼튼하게 왔어요. 튼튼하게 와서 빨리도 왔네요. 25에서 35까지 가니까 잡아버립니다. 계수를. 다. 이거 하나 딱 잡아버리면 얘들이 다 잡힌 거예요. 내 식신을 갖고. 요 사중에 있는 무토가 똑같은 글자죠.
예.
여기서 이렇게 합하고 있는 이 똑같은 거예요. 최대 효율이 나옵니다. 이때 최대로 이제 잘 풀리는 거예요. 갑자기 그 전에 뭐 기미대운에 뭔가 미적지근하게 뭐 있다가 갑자기 무대운 들어오면서 갑자기 뭐가 터지는 거예요.
예.
여기는 관보다는 재로 터져요. 재로.
예.
관을 잡았는데 재가 터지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래요? 이 하나가, 예, 관이 하나가 많은 재들을 차고 있기 때문에 이 관 하나를 잡으면 이 많은 재들을 내 걸로 만든 거하고 똑같아요.
관통제.
적군의 수장을 잡으면 그 나머지 병사들은 다 잡은 거하고 똑같아요. 오화, 얘는 들어와서 화극금을 하긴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돈은 되는 거예요.
예.
되는 거지만 큰 돈이 안 되는 거지, 이거는. 근데 전체적으로 봐서는 굉장히 좋은 운이에요.
예.
무오대운이. 여기는 100%가 최고 운이라고 치면 120% 운이에요.
어. 모토가 계수를 잡았어요.
예, 요거 때문에. 이때 무토가 돌아서 신금을 토생금하는 거는 전혀 생각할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들어온 게 정사운입니다. 얘는 겁재 양인이에요. 겁재 양인이 들어와서 정계충을 합니다. 그럼 관과 양인이 붙었어요. 이게 항상 시비구설이고 시비다툼이고 관재소송이 돼요. 꼭 싸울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연계돼서 뭐 합작 일을 하든지 동업을 하든지 꼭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그 일이죠. 당연히 그것 때문에 싸우는 거잖아. 이놈이 같은 화니까 나를 도와주려고 같이 뭔가를 하려고 하다가 뒤통수 때리는 거다. 그게 이게 정계충이에요, 이건.
그리고 정화가 이제 힘이 남아있으면 이 신금을 극할 거 아니에요.
예.
자, 여기서도 좋은 거 안 좋은 것이 갈립니다.
어,
화극금 해주는 건 어차피 금을 잡아야 되니까, 금이 워낙에 크니까 돈을 버는 거예요.
예.
이놈이 벌었어. 내가 버는 게 아니고 딴 사람이 벌었어.
예.
근데 거기에서 내한테 이제 떨어질 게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정이 돌아서 얘를 극해버리면 병신합이 매우 약해져 버립니다.
음,
내가 잡고 있는 게 끈이 매우 약해져. 완전히 떨어지는 건 아닌데 강하게 뭐 전개충 이런 형태로 뭐 해가지고 떨어져 버리는 형태가 아니고 두툼하게 이렇게 끈이 연결되어 있었는데 그게 매우 약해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분이 내가 한 80%를 갖고 있었어요.
예.
병신합으로. 근데 이 정이 와서 극해버리니까 20, 30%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1년에 연봉을 8억씩 받고 있다가 2억, 3억밖에 못 받는 거예요.
예.
그 형태예요, 이거. 그리고 이 상화는 또 매우 좋죠.
예.
예. 얘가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 붙어서 얘 녹이 합해서 합해서 잡습니다. 녹을 이용해서 이 재를 잡는 거는 내 몸은 고통스러워요. 힘들어요. 자, 병화. 병화가 병오로 있었는데 병진으로 바뀐 거하고 똑같거든요.
예.
그래서 힘이 약해져요.
예.
와서 계수하고 비수도 안 좋고 병신합을 하긴 했는데 힘이 없으니까 못 잡아요.
예.
여기는 위아래가 다 안 좋은 형태예요. 여기서 많이 벌었던 걸 여기서 거의 다 까먹습니다. 많이 까먹습니다.
예.
그러고 나면 이제 을묘대운이 됩니다. 을 자체는 수생목, 계수가 수생목 하는 거 좋아요.
예.
수생목 좋고, 을신충 하는 거 안 좋죠.
예.
을신충 하면 병신합이 깨지는 거니까 안 좋은 거예요. 거기에다가 정인이 돌아서 깨져버리기 때문에 안 좋아요.
예.
예. 요 을신충 하는 건 좋은 게 하나도 없고, 병화를 생해주는 건 좋습니다.
예.
그죠? 이 계수가 생해줘서 또 병화를 생해주는 건 좋아요. 근데 좋은 거보다는 안 좋은 게 더 많아요. 예. 을신충.
예.
3분의 1 정도 좋은 운입니다. 3분의 2가 안 좋은 운입니다. 자, 그리고 갑인대운이 들어옵니다. 갑인대운은 전체적으로 좋죠. 예. 그죠?
왜 좋죠? 아, 저기,
을묘하고는 틀리잖아. 여기서 뭐, 여기는 을신충이었지만 그냥 극 있잖아요.
어, 예.
극 아무 상관없어요. 병화가 커지는 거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음.
인이 돌아서 인호 합해서 커지고 생에서 커지고 하니까 좋은 거예요.
그래, 커진다 해서 화를 잘 극할 수 있는가요? 뭐, 방법이 사유합으로, 사가 강해져야 사유합으로.
얘가 화극금 해요.
아, 한다고요.
화가 금을 받는데 왜 화극금을 안 해요?
아, 근데 저래가지고 뭐 좀 효율이 없잖아요.
<laughs> 얘도 붙어 있으면 훨씬 더 잘 잡겠죠. 떨어져 있으니까. 그래도 내 자리로 당기잖아요. 근데 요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거죠.
음,
병신합으로 딱 잡고 있으니까.
묵생해 주니까 힘이 생기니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지지에서도 당연히 얘가 돌아서 얘들을 움직이게 해주면 가만히 있던 놈이 움직이면서 극해가지고 내 걸 만드는 거예요.
어,
여기처럼 막 이렇게 좋은 형태는 아니고요, 당연히.
예,
그러니까 여기 요 운, 여기 운 빼고는 전체적으로 좋잖아요. 이 정도도 살만한 거예요.
예,
그냥 우리 일반 소시민은 아닙니다. 이 정도는.
어,
궁금하신죠?
아주 명쾌하게 해설해가지고
네. 이 사주에서 여기에 이제 계수 정관을 잡았잖아요. 요거는 자기가 원어라는 뜻이에요. 회장이라는 뜻이에요.
어,
관직에서 높은 이시가 아니고.
어, 계사자 뜻이요.
예, 예, 뜻이.